불감증이 더 올라간다.
그러면 정부가 어떻게 대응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도 그러면 열병식 할까요? 그러면 북한에서 하나 쏘면 우리도 또 쏠까요?
이 말을 할 때 진짜 기분 나쁘더라. 그 뜻은 분명히 아니죠.
이 사람 지집어 씌우려고.
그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남북녀 김정아입니다.
남남북녀 김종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원래 다른 영상에 올라가기로 했는데 갑자기 제가 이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제 저녁에 올라갔던 영상에 많은 분들이 봐주셨는데 좀 오해도 계시는 것 같아서 그 부분들 좀 수정해야 될 분들도 있었고, 그리고 제가 어제 밤에 KBS 심야토론의 방송 토론으로 제가 참가를 했는데 거기에서 제가 좀 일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을 제가 한번 다시 되짚어보는 시간을 꼭 오늘 올리고 싶어서 긴급하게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우리 아바이 동지 <laughs> 설명 좀 하시라요. 이게 탈북자들하고 너무 많이 얘기를 하다 나니까 그 사람들의 흉내를 내면서 그 사람들하고 교감을 하던 버릇이 있어요. 고의는 아닙니다. 아바이 남조선 발언 좀 해명 좀 하시라.
이 본의 아니게 대한민국 사람이 대한민국은 남조선이라고 북한식 호칭을 불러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마음을 불편하게 하셨다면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는 남조선이라는 말 안 쓰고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쓰겠습니다.
이 부분이 어찌 보면 그만큼 민영 아빠가 탈북민들하고 교감을 그렇게 많이 했다는 뜻이고, 또 탈북민이 저하고 살다 나니까 저하고의 친근감을 이끌어내기 위한, 어찌 보면 사람이 상대를 대상할 때 상대가 가장 공감하는 부분을 이끌어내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을 민영 아빠는 그런 탈북자의 눈높이로 그 사람들을 이렇게 상대를 하다 나니까 생긴 버릇인데 절대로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오해는 하지 말아주세요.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에 남조선이란 발언은 좀 아니지 않냐라고 하면서도 그래도 구독을 했다고 쓰셨더라고요. 그 발언 가지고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3분 정도 제가 봤는데 그분들한테 제가 다 또 남겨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진심으로 조금 수정해야 될 부분은 저희도 분명히 인정할 부분은 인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저 사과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우리 엄마, 아이고 아이고 오늘은 불쌍해라. 아이고 어떡해.
다 이렇게 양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앞으로 저희 남남북녀 TV 이 앞에 호칭부터가 남한 남자 북한 여자 이거 자체를 조금 갈라보는 그런 갈등의 문제를 우리가 먼저 조성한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부분도 있었다고 자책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방송이 올라간 이후에 하룻밤에 갑자기 조회수가 한 8,000까지 올라가는 걸 보면서 그분들이 정말 열정적으로 댓글을 남겨주신 데 진심으로 좀 감사했고, 저희도 고쳐야 될 부분은 분명히 고쳐야겠다 해서 앞으로 소개에서는 남남북녀 김종필, 김정아로 저희가 소개하도록 하고, 남한 남자 북한 여자 이런 거 다 지워버립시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앞으로도 남남북녀 TV 많이 응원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집안에서부터 일단 통일 무조건. 네, 그냥 남남북녀로 끝이다.
네, 우리는 통일 패밀리니까.
<laughs> 아바이, 반성하라.
<laughs> 내가 자꾸만 사투리 쓰게 만드는 게 그 동무 당신.
<laughs> 내 잘못이래. <laughs> 그래서 그 댓글에 뭐라고 썼냐면, 아바이요, 아버지요, 남편이요. <laughs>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상당히 오해하실 수도 있지만, 나이 차이가 좀 있다 나니까 제일 처음부터 연애 관계로 만난 사이는 분명히 아니었어요. 그래서 집사님하고 일반 탈북민 성도로 만난 관계가 지금 저희가 이렇게 가정을 꾸리게 되기까지 이르렀는데, 나이 차이가 저희가 자그마치 20년 차이입니다. <laughs> 세대 차이가. 네, 두 세대 차이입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대한민국의 날도둑놈이란 얘기 많이 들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아마가 오늘 미안합니다. 고개를 너무 많이 숙여 어떡해. 그러다가 이 호칭이 처음부터 붙은 호칭인데 정말로 처음에는 영감이라고 불렀어요. 근데 탈북민이 그 영감이라고 부르는 호칭이 북한 사회에서는 일반적인 호칭인데 다른 사람들이 듣기에는 한국에서는 욕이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 아바이 마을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봐주세요. <laughs> 호칭이 상당히 애매해요. 한국식의 이런 자기야라는 말을 하게 되면 저 온몸에 닭살 돋아요. <laughs> 결국은 저희 집안의 호칭이 그냥 아바이로 이렇게 정해진 거고 그것이 그냥 방송으로 나온 것 뿐입니다. 너무 조금 예민하게 보지는 말아주시고 예쁘게 봐주세요. 모든 가정마다 부부의 호칭은 부부만의 서로의 편안함의 문제, 부부만의 이런 알 수 있는 그들만의 감정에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남편하고 저의 호칭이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좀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젯밤에 심야 토론을 제가 밤늦게 촬영을 하고 집에는 한 12시 반 들어왔지? 오랜만에 제가 야간 운전을 하는 게 조금 많이 힘들었지만 어제 심야 토론 방송에서 제가 반드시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될 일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먼저 짧게 함께 보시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무슨 말을 더 하고 싶은지 그 뒷얘기를 제가 꼭 오늘 하고 싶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먼저 어젯밤에 심야토론 영상 한번 함께 보시도록 하시죠.
또 한 분 이 북한에서 군 장교로 활동하시다가 이 북한을 이제 이탈하신 북한 이탈 주민이십니다. 김정아 씨 나와 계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김정아입니다.
지금 뭐 한반도 정세의 중요한 변곡점인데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세요?
지금 현재 한반도 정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솔직히 뭐 개인적으로 생각한다면 대북 정책에 관련된 문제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예.
지난 정부에 다르게 지금 현 정부는 대북 정책에 관련돼서 북한이 상당히 우호적으로 나왔고 그러한 우호적 결과로 해서 결국 정상회담까지 이끌어냈습니다.
그랬죠.
그런 부분은 분명하게 기존의 정부들하고는 분명히 다른 행보를 보였지만 그 결과가 지금은 어떻게 됐나요? 그 결과는 지금 현재 우리 국민의 재산인 개성공단의 일부가 우리 국민이 보는 앞에서 충격과 공포로 폭파되는 현장을 우리가 봤습니다.
예.
그동안 잘해준 대가가 결국 이거냐라는 질문을 국민들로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가장 최근에 2020년 10월 10일 당 창건 75도를 맞으면서 북한이 거대한 신야 열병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3개월도 안 돼서 또다시 8차 당대회를 맞으면서 1월 14일 날 신야 열병식 또다시 했습니다.
했죠.
이 두 개의 열병식에서 나왔던 모든 무기들 100% 대한민국의 사정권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북한이 기존에도 없었던 그런 열병식을 거대하게 계속 한다는 것은 그들이 당 정책이 어떠한 방향으로 가겠다라는 것을 현실적으로 보여주는 입장에서 우리 현 정부는 지난 시기에 했던 북한의 우호적인 정책에 이제는 떠나서 국민의 재산이 눈앞에서 폭파되는 이러한 것을 보고 북한이 계속 지나친 열병식 현장을 보여주는 그것을 지켜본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국가안보 불감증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것.
네. 그럼 정부의 대북정책 기조가 완전히 바뀌어야 한다고 보세요?
그렇죠.
어떻게 바뀌어야 한다고 보세요?
지금 현재 바이든행정부가 조금 강경책으로 나온다면 첫째로 여기서 가장 국가안보 불감 중에서 그 감소 부분을 가장 중요한 것은 한미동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한미동맹에서 이제 한미군사훈련이 이제 다시 재증가되어야 되겠고, 이러한 부분에서 북한이 아무리 뭐라고 해도 여지까지 우리 정부도 북한이 할 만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강경하게 나가도 괜찮지 않냐.
예.
여기에서 분명히 협력이라는 부분에서는 북한이 하나를 원할 때 그럼 우리도 하나를 똑같이 원해서 서로가 협력이라는 건 일방이 아니라 양자가 함께하는 그 협력을 제대로 이끌어내는 것이 진짜 대북 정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알겠습니다. 그 북한이 분명히 변할 때까지는 좀 강경 자세로 우리가 바뀌어야 한다, 이런 인식이십니다.
네.
어떻게 들으셨어요? 이 두 분 목소리.
그래서 우리 가만히 있어요. 안보 불감증이 뭐예요?
그 앵커말도 막 자르고 들어간 거야, 이 사람이.
현 정부의 안보 불감증은 어떤 게 생긴 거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북한의 도발이라든가 북한의 무력 행사 이런 거를 할 때면 이러다가 전쟁 나지 않냐라는 이런 불감증이 정부가 대응을 안 하고 가만히 있게 되면 그 불감증이 더 올라간다.
그러면 정부가 어떻게 대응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도 그러면 열병식 할까요? 그럼 북한에서 하나 쏘면 우리도 또 쏠까요?
이 말을 할 때 진짜 기분 나쁘더라. 그 뜻은 분명히 아니죠.
이 사람 뒤집어 씌우려고 그럴 거야.
그러나
그게 저 그렇고, 예, 저기
예, 성대현.
이 사람이 갑자기 말을 자르는 거야.
그거보다도 우선 첫 번째
예,
에고가
먼저
개성공단 말씀하신.
아닌데.
질문하신 그 개성공단, 그 아마 우리 문 교수님 말씀하시는 게 좋겠지만 내가 입을 열었으니까.
왜 오늘 우리가 굳이 이 영상을 다시 틀었냐면요, 어제 저녁에 올라간 영상 그 댓글에도 지금 이자 문정인 이분이 말한 것처럼 똑같은 질문 하신 분들이 한 몇 분이 되더라고요. 그분들이 올린 건 뭐라고 했냐면, 그렇다고 전쟁을 하자고? 그렇다고 뭐 어쩌라고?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문정인 이분 어제 거진 유사하게 말했는데, 아 그렇다고 우리가 북한이 미사일 쏘면 미사일 같이 쏘자고? 분명히 그 뜻은 아니거든요. 그렇게 말한다는 것은 전쟁을 원한다는 뜻인데 어떻게 저희 말을 그렇게 전쟁이 원한다 이렇게 뜻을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난 진짜 황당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말한 거는 국가로서 최소한 북한의 강경 대응이라는 게 구두라도 발표라도 강경하게 나오면 북한도 거기에서 분명히 할 소리가 있거든. 그런 부분에서 같이 나와야지. 너무 저자세로 지금까지 나갔기 때문에 우리 재산이 지금 눈앞에서 폭파당했지, 이런 것을 봤을 때 대한민국 국민들로서는 안보 불감증이 없겠냐고. 그러니까 그 부분을 나는 얘기를 한 거거든. 그런데 그것을 왜 꼭 전쟁으로까지 이렇게 확대 해석을 해서 말하는 게 나는 그게 제일 속상했던 거야. 그리고 그 얘기를 또 하고 싶은데도 말을 확 이렇게 잘라버리니까 진짜 솔직히 좀 불쾌는 했지. 최소한의 여기에서 내가 분명히 그건 아니라고 말했으면 그 뒷얘기를 단 1초라도 난 들어줬으면 좋겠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그걸 안 들어준 건 솔직히 개인적으로 너무 속상하더라고.
자기 본 뜻을 제대로 이해 안 하고 자기들의 그 정치 논리인 그 전쟁을 막기 위해 북한과 대화를 한다, 이제 그런 뜻으로 생각이 되네.
그러니까 나는 여기에서 제일 속상한 게 뭐냐면, 정치란 게 뭐예요? 국민들을 잘 살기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정치가 있는 거잖아요. 정치를 위해서 국민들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난 이 문제는 분명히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대한민국의 정치 다는 모릅니다. 탈북민이라서 더 모르는 것도 있지만 아직도 대한민국 사회를 이해하려면 많이 멀었긴 해요. 그러나 최소 내가 겪은 북한만큼은 저는 여러분들한테 뭔가 알려줄 수 있는 그러한 과거의 경험을 가진 경험자입니다. 그런 경험자로서 저는 대한민국의 이러한 분들이 얘기를 할 때 최소한의 이 심야토론도 결국은 국민들을 설득시키기 위해서 이런 정치 무대를 펼친 거잖아.
그렇지.
당신 와서 발언하세요 라고 불렀으면 최소한의 내 발언이 그런 오해 소지가 없도록, 마지막에 억울한 부분이 없도록 분명히 발언시켜주는 건 맞다고 생각하거든.
그 자기가 답답하지.
난 그게 제일 억울하고 제일 솔직히지.
그러면 지금이라도 자기가 마무리 못한 얘기를 해서 시청자분들한테 궁금증을 해소시키고 자기 하고자 하고 싶은 얘기를 한번 해봐.
나는 정말로 이 자리에서 마지막까지 말하고 싶었던 거는, 국가의 대응이라는 것은 무조건 포탄을 쏘고 무조건 열병식을 같이 하고 그런 게 대응이 아니잖아요. 북한은 사회주의 국가고 공산국가고 독재국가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국가로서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걸맞게 국제법을 중시하는 그 국가에 걸맞게 우리는 대응을 하면 된다라는 그 뜻이었거든. 그게 틀린 소리냐고. 내가 원하는 건 그 뜻이었는데 왜 그것을 이렇게 과도하게 왜곡 이렇게 평가를 하냐고.
평가가 아니라 그 사람들은 자기 정치적인 논리를 위해서 이렇게 질문을 한 것 같은데
결국은 이분도 이렇게 말해놓고 아마 속으로 찝찝했나 봐요. 나중에 뒷부분에 가서 뭐라고 말했는지 한번 그 영상 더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정부 입장도 쉽진 않죠. 우리 김정아 선생 지적을 했지만은 작년 6월 19일 날 우리 개성 연락사무소 일방적으로 파괴하고 폭파시킨 것, 그것도 사실 국민 정서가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건데, 그러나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2018년 5월 27일 날 그
폭파시켰죠.
그냥 나 어이없어 그냥 웃었어.
싱가포르 6.12 북미 정상회담이 막 안 될 것 같은 상황이 됐었거든요.
지금 이분이 마지막에 결국은 내가 지적했던 부분, 개성 연락사무소를 폭파한 이 부분은 분명히 우리 국민들한테 현 정부는 뭔가는 대응을 하는 모습은 분명히 보여줘야 하는데 아무것도 안 보였잖아.
전혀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말한 건 바로 그거였어요. 결국 본인도 그게 찝찝하니까 뒤에 가서 그 부분을 다시 재지적을 했거든. 국민정서가 아직 남아있는 건 인정하지만.
현 정부가 자기가 얘기한 것처럼 이제는 무조건 짝사랑하듯이 북한을 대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에서는 진짜 서로 1대1 관계로서 하나를 주고 하나를 받고 하는 서로 주고받는 그런 협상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또 자기 생각이 딱 맞아.
내 말이 그거거든. 북한이 함께 협력하자라고 나면 함께 협력하세요. 근데 북한이 저렇게 미련하게 나오고 정말로 우리 대한민국 자존심을 얼마나 많이 대한민국 대통령에 대한 험담은 결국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건드린 겁니다. 그 사람이 현직 대통령인 이상. 그러면 대한민국에 대한 자존심을 북한이 그렇게까지 헐뜯는데 거기에서 야 그러지 마, 우리 계속 뭘 줄게, 좀 화 풀어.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냐고. 난 그게 이해가 안 된다는 소리지 내 말은.
글쎄 나도 이해가 안 돼. 물론 남북한이 통일로 가고 평일 통일을 지향하는 거는 그건 상당히 좋은데 우선은 시시비비를 가려서 무슨 사리 분별 있게 국민들을 좀 설득해가면서 일을 추진했으면 좋겠어. 대한민국 정부에.
어제 심야토론 하고 와서 솔직히 잠도 안 오더라고요. 그렇게 마음속에 조금 힘든 상황에서 그래도 어제 저녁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시고 응원의 글도 많았고 질문의 글도 많았고 또 반대 의견도 있는 걸 봤습니다. 그걸 보면서 그래도 조금 위안이 됐고, 아, 이 부분을 내가 내일 힘들더라도 꼭 다시 촬영을 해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해소를 시켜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어제 봤던 그런 영상의 일부처럼 북한 주민들의 영상 일부 우상화 문제라던가 군사훈련 문제라던가 그들이 공장 내에서 어떤 생활을 하는지 그런 영상 일부분을 제가 놓고 한국 사람인 저희 아와이 동지하고 둘이서 함께 통을 하는 영상이 연속 올라갈 겁니다. 시작을 보셨다면 마지막 끝까지 꼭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끝부분에 가면 왜 내가 이 영상을 올리고 여러분들한테 내가 정말로 안타깝게 전하고 싶은 말이 무엇이었는지가 거기에 마지막에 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앞으로의 영상도 좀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 대신 그 영상은 이미 촬영이 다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아바이 동지가 앞에서 <laughs> 나만 남자라고 말하는 부분은 계속 올라갈 겁니다. 앞으로 3월부터 올라가는 영상은 지금 오늘 저희가 앞에서 멘트 소개했던 것처럼 남남북녀 김종필 김정아입니다. 올라갈 겁니다. 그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 <laughs> 너무 뭐라고 하지는 말아주십시오. 아바이 동지 남조선 발언은 다시는 없을 겁니다. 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 보고 또 많은 분들이 할 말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논쟁이 아니라 서로가 의견을 나누는 그런 소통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소통이란 건 정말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세상에 어디에도 정답은 없습니다. 내가 말하는 것이 정답이야, 당신이 말한 것이 정답이냐, 내가 말한 것이 정답이지 라는 이런 싸움을 하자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왜냐면 서로의 소통의 문제는 앞으로 우리가 통일이 됐을 때도 지금의 남한 남자인 지금 저희 남편하고 저하고의 이 소통의 문제처럼 소통을 하게 되면 결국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근데 소통을 안 하고 일방적으로만 생각을 한다면 그 문제는 결국 해결이 안 되거든요. 남북관계 문제도 바로 저는 그런 부분을 지적했던 겁니다. 그런 부분이 꼭 많이 참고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김정아TV 많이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구독, 네, 언제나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오늘도 남남북녀의
김종필
네, 김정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